대세에 따라서 우리 BTS가 또 하필 또 이 페르소나와 또 이 융이라고 하는 분에 대한 내용들을 좀 언급을 해서 우리 촬영해 주시는 PD님이 또 이게 아미여가지고 <laughs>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강좌를 특강 형태로 좀 만들어 봤는데요. 우선은 사실은 이 영혼의 지도라는 책, 이거 아미이신 분들 상당히 많이 산 걸로 알고 있는데, 우리 PD님도 두 장 읽다 말은 굉장히 <laughs> 전문적이고 어려운 책인데, 책도 뭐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, 번역하신 분이 누구신지, 예, 번역은 잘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이분이 종교학 쪽이어가지고 심리학 출신 아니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BTS RM이다. RM도 책을 다는 읽지 못했다고 하는데 아마 영원히 읽지 못할 가능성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상당히 어려운 내용이고, 융은 사실은 이 프로이드 정신분석에서 약간 아웃사이더로 분류됐던 사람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BTS 관련해가지고 이 페르소나의 컨셉, 그 다음에 영혼의 지도, map of soul이죠. 요 개념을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싶다 그러면 이 융의 영혼의 지도라는 책을 읽기 전에 사실은 이 책이 좀 더 굉장히 오래된 책이 좀 그렇긴 한데요. 인간과 무신의 상징이라는 책이 오히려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상당히 재미있고, 그래서 이걸 읽고 나서 융 책을 좀 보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영혼의 지도라는 게 사실은 여기서 말하는 이 지도의 개념이 이제 이건 제가 파악하고 있는 건데, 뒤에 나중에 나오겠지만 개성화라고 하는 개념의 하나의 프로세스로서 나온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융은 이제 이런 식의 개념을 좀 가지고 있어요. 여러분들에게 가까운 걸로 하면 이게 인간이 이제 정신이라고 하면 이 정신 안에는 의식, 무의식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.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영역, 이거 이제 요 영역 아니고 이 전체도 다 해당이 되지만 요거를 요거 셀프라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우리가 보통은 자기라고 그러죠. 예. 이건 쉬운 한자라 제가 그냥 쓰고 어려운 한자는 그냥 한글로 하겠습니다. 자기. 그래서 이 심리학에서 보통 셀프하면 자기의 개념이고, 그럼 이 자기라고 하는 거는 이 정신세계의 핵심이 되는 영역이에요. 전체입니다. 정신 전체를 의미하고, 이 중에서도 가장 의식되는 영역 중에 밝은 영역, 이 그림이 좀 나중에 슬라이드로 다른 그림 보여드릴 텐데, 해당되는 거의 핵심이 이게 에고다. 그래서 이거를 자아라고 보통 이제 얘기 설명을 해요. 그러면 자아는 의식에서 가장 밝은 영역에 해당이 되는 거고, 자기라고 하는 건 의식, 무의식 전체를 일컫는 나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융에게 있어서는 이 자아가 자기와 하나가 되는 것, 그래서 나로 만들어지는, 완성되는 이걸 갖다가 individualization, 그래서 개성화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. 이거를 갖다가 우리 마슬로우 개념으로 하면 자기 실현? 뭐 이런 게 좀 가깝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이런 개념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동시대의 어떤 서로 무의식 중에 나눠가는 어떤 개념들이 좀 가깝지 않나. 그런 면에서 보면 이제 융은 이렇게 되고, 자아가 이 자기와 하나로 통합이 돼서 정신 전체로서의 어떤 개성화를 이루는 과정, 이것이 치료의 목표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봤을 때 이 영혼의 지도라는 개념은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지도는 맵은 그거잖아요. A라는 곳에서 우리가 목적지 골이라고 하는 어떤 지점까지 갈 때 가야 되는 이 과정들의 그림이잖아요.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제가 이제 요 지도의 개념을 이해하는 건 우리 머리 스타일이죠. 요 자아가 자기와 통합되는 데 걸쳐야 되는 단계들의 모습이다. 이렇게 좀 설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개성화의 단계라는 거 여기 책 보시면 이게 목차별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가장 표층이라는 게 되게 보시면은 자아의식적이라고 하는 게 자아예요. 그 다음에 얘가 얘까지 도달하는 데는 여러 단계들이 있는데, 첫 번째로 우리가 컴플렉스라고 하는 거, 이제 우리 많이 알려져 있죠. 예, 컴플렉스라는 개념. 그 다음에 이 컴플렉스 개념을 좀 이해를 하고 나면, 요게 융은 이렇게 요게 정확하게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하나의 인격체로서의 나타나는 개념으로 우리 그림자라고 하는 또 개념들이 있어요. 그 BTS 다음 내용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shadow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기획이 맞다면 요걸 가지고 간다 그러면 persona와 컴플렉스, 그 다음에 shadow 이런 개념들이 이제 나올 텐데, 이게 단계별로 조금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지만 뭐 그렇게 딱딱 이 순서는 아닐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원래는 이제 나라고 알고 있는 내, 나, 근데 내 안에 나로 통합되지 못하고 뭔가 정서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응축 덩어리를 갖다 우리가 컴플렉스라고 또 얘기하고, 또 내 안에서 내가 인식하지 못한 나의 어두운 영역을 갖다가 이렇게 shadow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리고 의식적인 수준에서 이런 컴플렉스와 그림자 외에 사회적인 어떤 관계 안에서 자기를 겉으로 드러내는 가면의 의미로 가지고 있는 게 이제 페르소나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보면 페르소나라고 하는 건 나를 나타내는 하나의 가면이지 내 자신은 아닌 거죠. 예. 그리고 페르소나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우리 다중인격의 개념으로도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사실 그 다중인격 개념이랑은 약간 다릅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강의할 때는 뭐 유튜버라고 그러는데 유튜버로서의 어떤 역할과 행동이 있고, 학교에서 강의할 때는 뭐 교수나 강사의 또 게 있고, 집에서는 아버지, 그렇죠? 친구 관계에서는 친구. 요거를 일종의 각각의 롤에 가까운 이거를 융은 페르소나라는 개념으로 본 거죠. 페르소나인 걸 알면 문제 없어요. 그런데 페르소나를 나로 파악하고 거기에 고착이 돼버리면 그때는 개성의 과정이 멈춘다고 문제가 된다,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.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분석이라고 할 수 있죠. 예. 페르소나 뭐 이런 게 있고, 이게 점점 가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융이 설명했던 거는 여기에 남자라면 여성으로서의 성향, 심리적인 이걸 갖다 아니마, 여자라면 내면에 있는 남성성, 아니무스, 이런 개념들이 이제 갖게 됩니다. 이걸 보통 우리가 이제 상징이라고 하죠. 이 상징인데 이게 원형이라고 보통 archetype이라고 융 얘기를 합니다. 이 원형의 개념은 플라톤 철학에서 약간 왔는데, 원형은 우리가 파악하지 못해요. 인간 정신 안에 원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원형은 뭐로 드러나냐면 상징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드러난다고 보는 거죠. 예. 그래서 아니마와 아니무스, 남자인 경우 여성의 어떤 여성성, 여자인 경우 남성의 여성성, 이 남성성이죠. 이것이 서로 정신 안에 통합이 되면서 셀프가 형성되고 자기가 출현한다라는 개념으로 이 단계들을 쭉 이렇게 설명을 해나갑니다. 그리고 이런 식의 개념들을 역사 문화적으로 이렇게 찾으면서 뭐 그리스 시대 또는 동양에서 동일한 형태의 패턴을 가지고 이런 것들이 문화 안에 있구나라고 하면서 설명했던 게 이 이 그림을 조금 다시 그리면 이 안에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개인의 어떤 무의식이 있다면, 이 그림이나 원형이라고 좀 그런데 이 안에 좀 더 넓은 형태의 집단이 가지고 있는 무의식이 있다는 걸 융이 이제 가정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범문화적으로, 그래서 신화에 대한 연구도 하고 이런 식의 어떤 이 뭐 map이라고 얘기겠죠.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는 그런 면에서 이제 BTS는 사실 이제 페르소나나 영혼의 지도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가 제가 BTS 잘 모르지만 덕후의 설명에 의하면 이게 Love Yourself가 이제 저번 앨범이라고 해야 되나, 약간 컨셉으로 시작을 했지만 사실은 이제 심리학적으로는 이게 먼저여야 되는 측면이 좀 있죠. 이걸 통해서 어디에 도달해요? 셀프에 도달하고 그 다음에는 love yourself의 개념이 이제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아마 기획을 할 때 이걸 가정하진 않았을 거예요. 그냥 셀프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자기를 사랑하자라고 하는 개념으로 갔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해야 될 게, 그러면 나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한 거에 개념으로 간 것 같아요. 이거 제 추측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컨셉에 맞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소위 말하는 융의, Gustav 융의, Carl Gustav 융의 이 페르소나 개념. 예. 왜냐면 진짜 나에 도달해야 되는데 가짜인 나를 인식해야 되는 거죠. 그런 측면에서 볼 때 그 개념이 가짜 나라는 개념보다는 나를 나타내는 어떤 가면의 개념으로 있는 것들을 인식하고 진짜 나에 도달하는 과정을 찾아가자라는 게 이제 아마 이런 컨셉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컨셉으로 음악을 한다면, 예, 아름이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이제 shadow에 대한 것들, 나의 어두운 측면들, 이게 될 것 같아요. 이 책 쓴 저자도 아마 그렇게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런 측면에서. 그리고 나면 여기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<laughs> 아니무스 아니마까지는 아니지만 셀프의 개념까지 이제 나를 찾아가는 어떤 개념이 되겠죠. 이 융심리학이 프로이트 심리학이랑은 상당히 조금 다른 측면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융의 영혼의 지도라는 텍스트를 가지고 한번 쭉 설명을 좀 해볼까 하는 거. 그래서 이게 학술적으로 상당히 좀 어려운 내용들에 해당되는 거를 대중문화에서 이렇게 언급한 것 자체가 대단한 건데, 이걸 너무 또 깊이 하는 건 좀 그렇다는 생각 들지만 한번 뭐 다뤄보면 좋지 않을까. 대략의 맥락은 또 이렇게 되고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영혼의 지도에 나오는 그 목차별로 하나씩 좀 다뤄보면, 아, 이 BTS의 음악이 왜 페르소나하고 왜 영혼의 지도였는지, 그리고 이거는 Love Yourself와 일정 정도 관계가 있는 요소다. 제가 추측할 때는 이 셀프의 개념 때문에 나타났을 수도 있다. 이렇게 이제 가정을 하게 됩니다.